아이고,
어?
아이고 우리 강아지.
뭐예요?
유모차를 왜 끌고 나오세요?
어?
할아버지들이에요, 우리 강아지들이.
줘야지.
아.
<laughs>
기다려.
노령견이군요.
네.
몇 살인데요?
어, 지금 한 하- 사람 나이로 치면 한 팔, 구십 살.
열 몇 살? 어.
그 사료를 이빨이 이제 이빨을 많이 빼서 사료를 잘 못 먹고 그래서 지금 저거 칠면조 고기예요.
아주 그러니까 좀, 좀 연한 거를 잘게 썰어서 일일이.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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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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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밥 먹으세요. 먹어, 먹어봐. 여기 놔줄게. 먹어. 어구 이뻐라. 어구 이쁘네.
아구 잘 먹네 우리 모모.
엄마는 이제 조금 쉬면서 고스톱이나 해야겠다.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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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구 우리 모모야. 어, 뭐야. 아크. 음. 모모도 고스톱 좋아하세요?
어? 아, 아침부터 고스톱으로 게임을.
모모도 고스톱 좋아하세요?
이야, 저런 편한 자세로
응? 요거 봐봐, 봐봐.
누워 있는 걸 워낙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어구, 어구. 우와, 우와, 쓰리고다, 쓰리고, 쓰리고, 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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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고. 엄마 쓰리고야. 사십만 원. 스톱, 스톱. 아주
아.
끊임없이 고스톱.
잘하고 있어요. 아이고, 어. 여보세요? 응, 응.
어?
어, 따님이 전화했군요.
<laughs> 게임 하시면서
여보세요? 어, 내 딸, 내 딸, 응.
엄마 또 누워있지?
아니, 엄마, 저기, 개 밥 주고 운동하고 막 그랬지.
아, 진짜?
아유, 그럼. 엄마가 뭐 맨날 누워있는 사람이야.
씨씨티비 있는 줄 알았어요.
아이고. <laughs> 어.
엄마, 갈라고, 엄마한테.
어, 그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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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알겠어, 엄마.
어. 조심해서 오세요.
네.
어, 어, 어.
어, 어떻게 따님이 뭐 근처에?
누나 온대.
네, 그 한 칠 킬로미터 떨어진 데 사는데
어,
그러면
유치원 교사예요. 네.
예, 유치원 선생님.
네, 시간 있으면 꼭 와서 저 체크를 많이 해줘요.
예.
운동을 하자.
아,
누나 가운데, 누나 가운데. 어쿠. 하나, 둘,
그렇게 심한 운동 하셔도 되는 거예요?
아, <laughs>
넷,
저런 가벼운 운동을
그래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만히 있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laughs>
아이고. <laughs> 엄마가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는데, 그치? 엄마 도로, 도로 누울 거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누워서.
엄마가 힘이 들었어요.
왜 운동하셨으니까.
그래서 다시 고스톱을 칩니다.
예. 아까 따님한테 그 운동했다는 게 이제 거짓말이니까 마음에 걸려서 네, 살짝 이렇게 관절 좀 운동하고.
가슴이 벌렁벌렁 뛰네요.
어, 또 왔어요. 따님이 온 것 같아요.
뭐 금방 들어왔네요.
아, 근데 문 조용히 엽니다.
엄마!
아, 내 딸 왔어.
엄마의 자세, 어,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안 들켜야 되는데.
어서 왕.
나 왔어.
어서 오세요.
또 누워 있었어?
어?
또 누워 있었어?
운동했어. 조금 전에 운, 운동하고 지금 이제 잠깐 누워 있는 거야.
어. 어.
잠깐. 뭐뭐야, 그치? <laughs>
아유, 뱃살 어떡해, 엄마. 이제 맨날 운동해야 돼.
글쎄, 운동해야 되는데 엄마가 조금 하다가 보면은 또 지겹고 힘들고.
응. 응, 힘들지. 엄마 이제 그러면 내가 운동기구 갖고 올 테니까 같이 운동을 하자, 아침에.
응. 응. 아유, 너만 오면은 맨날 운동 운동해서 엄마가 지겨워.
어. 아, 그때라도 해야지 뭐. 그때라도 해야지. 어떡해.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따님이 와서 운동을 하자고.
네, 항상 운동시켜요.
오.
엄마 하던 걸 보여줘봐.
이렇게 하면 돼.
다리를 끼고.
따님이 완전히 뭐 피티 선생님 같습니다.
네.
네.
천천히 해야지.
응.
잘하네.
잘해.
잘하네.
이거는 조금만 해도 엄마가
어.
땀이 나.
그래, 이렇게라도 해서 좀 살 좀 빼.
살 안 빼고 싶은 사람이 어딨대?
아, 따님도 미인이시다.
그러네요.
다섯 번. 잘했어.
잘하지.
어.
머리 밑에 땀 났어.
어, 어, 났어, 났어.
<laughs>
<laughs>
<laughs> 그래, 운동 얼마 안 하신 것 같은데 땀을 또.
<laughs> 네. <laughs>
예.
셋. 으아. 아이고.
아우, 아우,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아주 뻐근하네.
그렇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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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음찜질.
네, 얼음찜질하면 시원해서.
관절을
네, 그렇죠.
네.
풀어줘야 돼요. 이거, 이거 참 좋더라. 근육이 결리거나 이럴 때 아주 아주 좋아.
그, 이렇게 올려놓으면 좋지.
응. 좋아. 어, 아주 좋아.
이렇게 올려놔, 엄마.
응, 응, 응,
텔레비는 볼까?
응.
아, 티비가 아, 주방에 있네요.
예, 저는 <laughs> 음식 만들고 부엌에서 주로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좋아요.
응.
저거 제가 연하의 남자랑 응, 결혼한다고.
응. 너. 아, 진짜? 아,
<laughs>
엄청 연한데?
아, 어, 아유, 저런 거 보니까 남자친구 있어도 좋기는 하겠다.
그래?
아.
이십 살은 좀 심했어, 그지?
아, 스무 살은 좀 그랬지.
음. 엄마, 엄마는 어, 한 다섯 살 안짝으로 그 연하.
연상도? <laughs>
연상은 안 돼요. 연하를 만나야지요.
좀 생각이 있어?
글쎄.
<laughs>
<laughs>
소개해줘?
아니. <laughs>
어?
어? 아, 누가, 오.
누구 있나 봐요?
엄마가 이제 뭐 맛있는 거 해줄게. 밥이나 먹자.
응, 그래.
응?
근데 우리가 아는 곽정희 씨의 모습하고는 좀 다르게 굉장히 여성스러우시네요.
정말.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또 이 저 음식 솜씨도 좀, 아, 저 마른 고사리 지금 불리고 계신 거죠?
예, 예.
네.
아, 시금치도 됐지.
나물 종류를 좋아하니까
삼치? 고등어?
고등어.
아.
네.
고등어.
생고등어 사서 저렇게 제가 소금 뿌려서.
어, 일일이.
네네네.
아.
강고등어 아니고 생고등어.
음식을 잘하시나 봐요, 정말.
아, 만드는 걸 좋아해요. 네.
그러셔요.
야, 요즘, 아, 저 고사리 먹고 싶었는데 삼겹살에 요즘 고사리 구워 먹은 거 있거든요.
예, 맛있어요.
아, 요즘 너무 먹고 싶었는데 고사리. 하.
아, 걔도 별미지, 맞아.
예.
이 정도 하면? 저거는 이제 제가 하얀 콩을 불렸다가 네, 비지 만들었어요.
비지입니까? 어, 아, 비지.
갈아서.
맛있겠.
맛있겠나요?
네, 맛있겠어.
오.
어.
아, 정말 아주 정갈하게, 이야.
아, 요리 잘하시나 보다.
건강 식단이네요.
네. 한정식 집 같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예.
어요, 곽장금 인정하옵니다.
음.
아, 맛있겠다.
맛있겠어? 엄마가 어저께 콩 갈아가지고 비지찌개 만든 거야.
어.
먹어봐봐.
아니, 근데 엄마 당뇨도 있고 고혈압도 있고 고지혈증도 있는데 이런 짠 거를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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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원에서 엄마 이제 당뇨 수치 같은 거 검사하면은 관리를 너무 잘했다고 선생님이 맨날 칭찬하셔.
응. 그냥 의사 선생님 그냥 하시는 말씀 아니야?
음, 진짜로 관리를 잘, 잘한대.
음,
봐, 고등어, 음, 김, 그다음에 콩, 콩이 너무 좋잖아.
음, 음, 음.
콩 같은 거 갈아서 이렇게 콩비지 이런 거기 때문에 건강에 좋은 거야.
그래도 건강 관리 계속 해야 돼.
그럼,
오래오래 우리 살려면 건강해야 돼.
음, 알겠습니다. 음, 음,
엄마 아까 드라마 봤잖아.
음. 결혼 작사, 이혼 작곡.
응.
음.
어, 엄마는 좀 생각이 있어?
좀 집요하게 물어보네요, 따님이. 아까 그게 계속 걸렸나 봐요.
남자친구? 쑥스럽게. <laughs> 음, 글쎄.
예.
에, 있으면 또 좋지.
그치, 남자친구 정도?
응.
음, 말벗이 될 수 있고. 그런 말 자꾸 꺼내는 거 보니까 너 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응. 응.
음.
내가 좀 알아봤어.
응.
좀
아이고.
뭘 알아봐요?
알아봤어.
<laughs>
뭐야?
그래?
그래서 음, 저녁에 엄마랑
뭘 알아봐요?
어.
밥을 먹을 수 있게끔 약속을 잡아놨어.
응. <gasps>
괜찮아?
떨려.
언제?
<laughs>
오늘요?
네, 깜짝
어,
어, 떨려.
놀랐어요.
당장
갑자기 가슴이
오늘요?
네.
응.
어, 나, 어, 씨, 나도 떨려, 갑자기.
두근두근두근 떨려.
내가 더 설레.
뭐야, 갑자기 소개팅 한다고요?
그래? 어, 나 갑자기 그 얘기 듣는데 가슴이 콩캉콩캉 뛰어서 <laughs> 깜짝 놀랐.
아, 쑥스러워.
<laughs>
<laughs> 아, 쑥스러워.
깜짝 놀랐네.
오늘 이제 옷 잘 골랐으니까 잘 해보자, 엄마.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laughs>
뭘요 잘해요. 어, 어떻게 되는 거야? 뭘 잘한다는 거야? 아, 왜 그래?
아유, 너, 너무 쑥스럽더라고요.
아, 소개팅을 하는 거야, 진짜? 아, 진짜 궁금하다. 어떻게?
기대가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응? 여긴가? 응? 아직 안 오셨나 보네. 아이고, 아, 내가 먼저 왔나 보다. 응.
화사하게 화장도 잘 된 것 같아요.
어, 조금 떨고 계신 것 같은데 아닌 척.
네. 밀레나. 어떤 분이.
저분이요? 어, 누가?
맞아요?
어? 어머, 이 키, 키 크셔. 어, 이 체, 체격 좋으셔, 체격 좋으셔. 오, 체격도 좋으시고.
예, 스타일이 좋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그리고 뭐, 어?
안녕하세요.
손에 뭐가 들렸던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네.
곽정희 선생님 맞, 맞으시죠? 네. 오던 길에 생각이 나서 이거 좀.
어머, 어머, 나 못 살아.
와!
감사합니다.
아,
저 저런 거 잘 안 받아봐가지고.
예. 오, 잘생기셨다.
와! 아, 시인이셔.
<laughs>
어, 인상 좋으신데요.
아유, 아우, 노란 장미시네.
와, 요즘 저희가 이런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아, 근데 그거 배로 지금 와, 제가 떨립니다.
아이고, 아우, 인상 좋으시네요.
아이, 고맙, 고맙습니다.
<laughs> 난, 난 대학, 대학교 때
<laughs> 그, 그저. 네.
어, 미팅이었나? 뭐야? 그, 그런 거 한번 해보고서 지금 남, 소, 우리 딸이 이렇게 주선해서 만나는 거 처음이래 가지고. <laughs> 아휴, 깜짝 놀랐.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뭐, 저, 귀한 분 만나 뵙고.
아유, 아니에요. <laughs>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에. <laughs> 아, 꽃 이쁘다. 응.
네.
<laughs> 음, 그 연세가 저, 저보다
<laughs> 제가 두 살이나 밑에더라고요.
아,
아, 딱 좋아, 딱 좋아.
제가 두 살이나 밑에더라고요.
아, 원하시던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아, 그래요?
바입니다.
인터넷 검색, 선생님 그 검색하니까
연하를 원하셨잖아요.
음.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부를까요? 혹시 정희 씨라고 부르면 어떤가요?
아, 정희 씨. 아.
네, 네, 좋아요.
괜찮으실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편안하게 그렇게 부르겠습니다.
<laughs> 예, 네.
네. <laughs>
연하남이어도 과감하게 한다.
그럼 그럼 예,
편하게 밑옷
아, 예, 예.
눈이 미도 안 되는
벗으세요.
안 되죠, 안 되죠.
거예요. 거리감 생기는 거예요.
네.
네.
자, 식사하시죠.
예, 네.
이거 먼저 밥 식기 전에 그냥 우리 식사하실 거다.
밥. 예.
어이, 맛있겠네요, 이게. 저는 바닷가 출신이다 보니까 이런 해산물을 참 좋아합니다.
아, 어디, 어디세요?
아, 제주예요, 제주.
오, 어.
제주.
오.
아, 음.
와.
제주 가보셨죠?
네.
네.
얼마 전에도 우리 아는 지인들이랑 제주도 삼 박 사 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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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왔어요.
아, 그러셨구나.
취, 평상시 뭐 취미 이런 건 어떻게 되시고요?
아, 취미는 뭐 물론 뭐 제가 저 글을 좀 읽습니다만은 그 문단에 등단해가지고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
무슨 이유로 이렇게 착하신 분이 어떻게 이,
음, 성격 차이라고 그래야죠? 성격 차이? 저는 결혼 생활을 너무 짧게 해서, 음, 우리 딸 칠 개월 정도 됐을 때 이제 뭐 우울증도 오고 막 이렇게 되면서 갈등이 생겨가지고
네. 아이고, 그건 상당히 오래되셨네요.
삼십육 년 됐어요. 음, 음.
그걸 어떻게 이, 그, 저, 이끌어 오셨죠?
음.
집안을.
저희가 음, 엄마 모시고.
아들 놓고 딸 놓고 둘을 가르치려고 해도 적잖게 힘이 들 텐데
예, 그래도 제가 복받은 직업을 갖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젊은 시절에 좀 바빴고 또 거기에 더불어서 행사도 하고 이러면서 잘 끌고 올 수 있었어요. 음.
많은 시간을 노력을 하셨네요.
네, 예.
아,
또 이제 <laughs> 이런 얘기하면 또 눈, 음, 음.
우리 저, 저,
네.
곽정희 선생님 삼행시를 한번 지어볼까요?
네. <laughs>
그러면서 식사하면은 훨씬 더 맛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야, 지금 분위기를 바꾸시려고 아니, 준비하신 거 아닐 텐데.
<laughs> 그럼 제가 운을 띄워드려요?
예, 이름으로 한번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곽,
곽정희 선생님은 내게
아, 시작 좋다.
정?
정열적으로 다가왔으니
희.
호호.
희열이 크기도 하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어쨌든 이게 전환이 됐지 않습니까, 분위기가.
네.
이 너무 이렇게 즐겁게 갑자기.
그렇죠, 그렇죠.
예.
웃음보가 터지니까.
그러니까요. 뭐, 아, 예. 어, 기적의 습관이었지? 갑자기 이 느낌이. 어, 야, 이게. 어, 예, 어,
아.
네.
예. 어, 아, 저 시청자로서 뭔가 연애 프로 보는 거다.
예, 푹 빠져서, 예, 몰입해서, 예.
아, 이 기적의 습관이었던 것도 깜빡했습니다. 어.
아, 저 배를 타고 두 분은 어디까지 가는 걸까?
아.
예.
자, 아, 오늘은 내 몸을 살리는 기적의 습관이 아니라 브이씨알이 내 감성을 살리는 기적의 습관이었습니다.
음. 어, 네.
아, 너무 이렇게 약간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laughs>
그럼 지금 애프터 신청을 아까 하셨거든요, 그 남성분이.
네.
예, 적극적이면서 자연스럽게.
네.
그럼 그 이후로 지금 이제 총 몇 번 정도 만나신 거죠?
총 몇 번 만났느냐 하면
예, 우리끼리만 알고 있겠습니다.
비밀입니다. <laughs> 비밀입니다. <laughs> 노 코멘트.
아.
아.
남선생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사실은 손은 많이 봤어요.
네.
솔직하셔.
어, 인기 많으셨을 것 같아.
토요일만 되면은 뭐 이 호텔 저 호텔 예, 그런 예, 그런 추억이 생각나는데 한 번은 이 호텔 가가지고 우리 와- 마누라한테 우리 상견례한 거 시지 그랬더니 난 처음인데?
어. 어, 호텔 커피숍 예전에.
그래서 <laughs>
너무 많아서 헷갈린 거야. 예.
아 근데 저런 모습 보니까 뭐 지금 할 수는 없지만 또 하고 싶네요.
네. 아.
<laughs>
<laughs>